Run that bitch up like a track meet. Give me the pack and I might pack that. She got a fatty, I might pack that. Give me your addy, we pullin'
일단은 님들 하고 계세요. 왕의 길이었지.
왕의 길에
보겠습니다.
전투 준비. 전투
이거든요.
전투 준비. 2 1.
시작하자마자 한 명 따던데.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오호호. 오토는 티가 안 나서 차징으로 봐야 돼. 어, 뭐야? 아까 왜 놓고 친 거지? 일단 방벽 들어오니까 때리는 거. 오토는 방벽도 인식해가지고 방벽도 쏘거든요. 그리고 차징을 오랫동안 하지 못해요, 애들이. 왜냐면은 갑자기 훅 들어오면은 갑자기 머리 맞아서 티가 많이 나가지고 100% 이상 차징한 상태로 3초를 못 있거든요, 애들이. 그것도 봐야 돼. 방금 버스 썼죠? 오토 특이 이상한 거 인식해가지고 쏘거든요. 또 버스 썼죠? 방금. 버스 인식되나 보네. 오, 또 맞췄고. 내 에임은 기본적으로 있는 것 같은데. 일단 훅 실수했고. 일단 대기샷을 안 하죠, 얘가. 그것보다 의심이 되긴 해요. 대기샷을 안 하는 게. 봐봐. 또 차징 푼다? 이거 봐. 대기를 못해, 애들이.
내게서 숨지.
훅을 너무 못한다. 버스 탔죠, 방금도? 오토가 너무 빠른 거는 인식을 못하나봐. 못 맞추네. 방금 봤어요? 방금 반응 못 맞췄지만은 핵이 반응한 것 같아요. 아나 나오는 거. 이거 봐. 이게 사람 반응이 아니겠. 봐봐요. 이거 음파 알아요? 음파 있는 거? 근데 자리야밖에 없죠. 아나 안 보이죠? 아나한테 음파가 안 갔어요. 근데 핵이 반응을 했는데 좀 느렸죠, 반응이. 핵이 안 좋은 건가 봐요. 일단 여기서 한번 이상하고. 아직 에임 안 갔죠, 한조한테? 그러다 봐봐요. 핵이 아닌 게 아니라 얘가 에임이 안 좋아가지고 머리 위로 에임을 지금 왔다 갔다 했어. 잘 봐요. 한조 머리 쪽 잘 봐요. 한조 머리 위로 왔다 갔다 하다가 머리로 가니까 딱 쏘죠. 1배속으로 한번 볼게요.
갔다 갔다 땅.
남은 시간
100%. 100%. 아직 에임 안 갔죠? 방금도 핵이 발동 안 한 게 아니라 얘가 에임을 못 맞춘 거예요.
전설도
에임 잘 보시면 에임이 상대한테 안 갔기 때문에 얘가 발동을 안 한 거예요. 봐봐요. 봐봐. 한쪽 겉에만 있어가지고 발동 안 하다가 머리로 가니까 쏘죠.
지 않아요.
100%. 100% 될 동안 머리에 에임 안 되고 있네.
전투는 계속됩니다.
뭐지? 왜 인식을 못하지? 별로 안 빨랐던 것 같은데? 날개도 인식을 해, 빨간색 테두리로 인식을 하는 건가 이것도? 살짝 그거 있잖아요. 캐릭터 테두리가 빨간색으로 있는데 오토가 뭐 상대의 빨간색을 인식하고 쏘는 거라면은 이런 오류가 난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메르시는 날개가 총알 판정은 안 나지만은 겉에 테두리가 빨간색이라서 그래서 그런 오류 때문에 지금 못 맞춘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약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리플레이라는 기능이 저번 핵 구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잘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0.25배속도 되고, 그러니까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처음부터 알려드릴게요. 게임을 하는데 만약에 핵 의심이 되는 유저가 있어요. 만약에 상대일 경우에는 신고를 먼저 하고 일단 팀원들한테만 말을 하거나 아니면 팀원 한 명 골라서 말을 하고 상대방한테는 게임 끝나기 전까지 말 안 하는 게 나아요. 경쟁전이 아니면. 경쟁전이라면 말을 해야겠죠? 무승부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웬만하면 말 안 하면 안 하는 게 나은 이유가, 괜히 말했다가 이 사람 뭐 프로지망생인데요? 이 사람 본캐 누군데요? 뭐 네임드인데요? 이렇게 하면은 자기만 핵무새가 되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게임 끝나고 팀원한테 이상하지 않았냐고 물어보거나 리플레이를 보는 게 나아요. 그리고 항상 의심할 때는 확정 짓지 말고 의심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 확정 지어버리면은 핵무새라는 타이틀을 달기 딱 좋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 자, 그러면 핵이 팀원에 있다. 알아챌 일은 거의 없겠지만 제 경우처럼 뭐 그룹원이 핵인 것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신고를 하시고, 신고가 먹을지 모르겠지만 팀원 중에 한 명한테 귓말로 질문을 하세요. 얘 프로필 이상한 것 같지 않냐, 뭐 팟지 보니까 이상하지 않았냐, 뭐 안 물어봐도 돼요. 근데 의견이 여러 개면 좋은 거니까 물어보고 리플레이를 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리플레이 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메뉴 화면입니다. 메뉴 화면에서 프로필 들어가시고 리플레이 들어가시고 여기 했던 게임들이 나와요. 위에가 제일 최근이에요. 그래서 리플레이 보기 이거 눌러도 되고 뭐 더블 클릭하면 들어가죠, 알아서.
아누비스 신전의 진입 전투.
자, 밑에 N키를 눌러 조락되죠? N키를 눌러 조락하면 됩니다. 여기 배속이 있고 20초 전, 20초 후 멈추기, 이거는 맨 처음으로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관전 오버레이가 닉네임 뜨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닉네임 뜨는 거고, 이거는 없는 게 더 편해요, 보기. <clears throat> 다시 N을 누르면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고요. 자, 여기 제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N을 누르고 보고 싶은 사람 걸 이렇게 누르면은 그 사람 개인 시점이 나오고요. 이 상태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3인칭으로 나옵니다. 앉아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시간 넘겨서 볼 수 있고요. 뭐 플레이 하다가
너 나 좋아해.
어? 방금 뭐야? 핵인 것 같아 이러면은 이렇게 조금 이게 초가 나오거든요. 지금 1분 59초 58초를 뜨잖아요. 그래서 뭐 한 2, 3초 정도 뒤로 가면은 다시 볼 수 있으니까 돌아가서 0.25로 바꿔주시고 보면은 에임을 정확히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핵이 심할 때는 0.25나 0.5배속, 0.25랑 1배속이랑 번갈아 가면서 봐야 돼요. 번갈아 가면서 봐야 되는 이유는 0.25로도 이렇게 빠른데 1배속은 얼마나 빠를까 하고 이렇게 넘겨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스페이스바는 뭐 1인칭 시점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지금 줌해서 이렇게 뜨네요. 자, 뭐 리플레이 보는 방법은 뭐 이 정도예요. 간단해요. 간단하고, 아까 핵 썼던 애 친구가 닉네임 삐카였거든요. 자, 이 친구를 신고를 하잖아요. 뭐 예전에 뭐 유행 떠도는 게 있었어요. 뭐였지? 무슨 영어 앞에다가 쓴 다음에 뭐였지? 슬래시 뭐 블리자드 뭐 hacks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하면은 뭐 정지를 먹는다 그렇게 떠도는 것도 있고, 블리자드 메일로 뭐 핵을 보내면 정지를 먹는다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런 거는 솔직히 보지도 않을 것 같고 그냥 웬만하면 이걸로 신고하는 게 더 많이 보지 않을까요? 일단 얘는 ESP는 없는 것 같고요. 오토샷을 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 번 한다고 더 좋을 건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똑같은 사람이라서 한 번으로 처리할 것 같아서 블리자드가. 뭐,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